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마음껏 높여드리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의 이름 송축하리, 주의 이름 송축하리, 지존하신 주의 이름 찬양. 주의 이름 송축하리, 주의 이름 송축하리, 지존하신 주의 이름 찬양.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문, 그곳에 달려간 자 안전하리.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문, 그곳에 달려간 자 안전하리. 거룩하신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찬양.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찬양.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문, 그곳에 달려간 자 안전하리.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문, 그곳에 달려간 자 안전하리. 영광스러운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찬양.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영광스러운 주의 이름 찬양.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문, 그곳에 달려간 자 안전하리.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문, 그곳에 달려간 자 안전하리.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가 박수 치면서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기뻐하며 함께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리라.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나와서 나와서 찬양해, 사랑을 주신 주 찬양해, 사랑해 우리 주님 생명 주셨네. 소리쳐 찬양해, 기쁨을 주시는 우리와 찬양의 제사 드리며 주님께 경배해. 나와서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 나와서
나와서 찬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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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가 처음부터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나와서 찬양해 사랑을 주신 주 찬양해 사랑해 우리 주님 생명 주셨네. 소리쳐 찬양해 기쁨을 주시는 우리와 찬양의 제사 드리며 주께 경배해. 나와서 찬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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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와. 나와서 찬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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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찬양해 주님.
나와서
나와서 찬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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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와. 나와서 찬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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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와.
찬양해 찬양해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 합당하신 주님을 우리가 높여드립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네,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고 또한 전심으로 우리를 위해 지금도 찾아오시고 인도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내 마음 모아 주 바라봅니다. 눈 떠 주 보게 하소서. 오 주님 내가 주께 가오니 말씀하시고 새롭게 하소서. 내가 전심으로 주 얼굴 구하리니 주의 뜻대로 나를 세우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주를 바라보리니 늘 주님 곁에
우리가 기도의 고백을 담아 다시 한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내 마음 모아,
주님 내 마음 모아 주 바라봅니다. 눈 떠 주 보게 하소서. 오 주님 내가 주께 가오니 말씀하시고 새롭게 하소서. 내가 전심으로 주 얼굴 구하리니 주의 뜻대로 나를 세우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주를 바라보리니 늘 주님 곁에서
내가 전심으로
전심으로 주 얼굴 구하리니 주의 뜻대로 나를 세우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주를 바라보리니 늘 주님 곁에서
내가 힘을 다하여
내가 힘을 다하여 주의 나를 예비하리니 주가 보고 그 사랑으로
내가 힘을 다하여
내가 힘을 다하여 주의 나를 예비하리니 주가 보고 그 사랑으로 주의 것 삼으시네. 이것이 나의 기도 나의 소망 나의 모든 것 눈물로 주님께 간구하오니 이것이 나의 기도 나의 소망 나의 모든 것
우리가 계속해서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이것이 나의 기도,
이것이 나의 기도, 나의 소망, 나의 모든 것. 눈물로 주님께 간구하오니 이것이 나의 기도, 나의 소망, 나의 모든 것. 주여 나를
우리 목소리로만 찬양합니다. 이것이
이것이 나의 기도, 나의 소망, 나의 모든 것. 눈물로 주님께 간구하오니 이것이 나의 기도, 나의 소망, 나의 모든 것. 주여 나를 기억하소서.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눈물로 주님께 간구할 때에, 그리고 또한 주님 앞에 마땅히 내려놓는 우리들의 모든 삶이나 그런 기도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왜냐하면 그 주님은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인 섭리라는 그 주제처럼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 그 모든 피조물들을 동원하셔서 나의 구원을 위하여서, 그 구원의 완성을 위하여서 그 모든 것들을 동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 주님을 신뢰함을 인하여서 그 주님 안에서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그 주님께 감사의 고백, 그리고 또한 그 주님 앞에 나의 눈물의 기도, 그리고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얘기하지 못하는 그런 깊은 고백일지라도 주님께 내어드리며 나아간다면 그 주님께서 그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말씀에 앞서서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이 내게 들리게 하여 주시고 보여지게 하여 주시고 만져지게 하여 주시고 체험이 되게 하는 말씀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달라는 그런 기도로 예배 가운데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구원의 완성을 위해 지금도 일하시는 그 주님, 그 선하신 주님을 우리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눈물 흘릴지라도 하나님, 그 선하신 주님, 그 완전하신 주님의 사랑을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승리할 수 있고 주님 안에 우리가 온전히 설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그 주님, 하나님, 그리고 또한 구원의 완성을 위하여서 그 모든 창조물을 동원하시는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음을 고백하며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는 모든 대화교회의 권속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붙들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마음에 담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